천지와 만물을 지으시고 저희를 사랑하사 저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이 시간 3일 저녁 예배의 자리로 모이도록 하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영광의 자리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저희 죄로 인하여 죽으시고 성경대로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모든 예배 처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 삼아 가르치는 예배로 헛되이 드려지지 않도록 도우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을 거룩하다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고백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부활 주일 예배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지 알도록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살리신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만민을 동일하게 살리시려 하심은 모두에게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한 그리고 모두가 구원에 이르도록 하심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저희가 더 이상 믿음 없는 세대가 아닌 사망 권세를 모두 이기신 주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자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신 주님, 주께서 무덤에 계시지 아니함으로 살아나심의 증거가 되셨습니다. 그러한 주께서 저희 안에 사신 바 됨을 증거하는 삶을 살도록 저희를 도와주시길 간구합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저희 안에 모든 악한 생각, 곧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이 모든 악하고 더럽고 가증한 것이 저희 속에서 나오길 원합니다. 더 이상 악하고 그릇된 세대가 아닌 주께서 보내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정결함을 소유하여 주의 길로 인도함 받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 귀를 열어주사 와서 보라 하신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하시며 와서 보라 하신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어 주께서 맹인과 귀머거리를 치유하셨듯 영적 맹인이며 영적 귀머거리인 저희를 치료하고 고쳐주사 하나님이 아닌 사람의 생각 속에서 만들어진 모든 악한 것을 분별하여 올바로 듣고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모든 믿는 성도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눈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를 소유하길 소망합니다.
이 땅에 성전 되시기 위해 오신 주님, 눈에 보이는 건물에 지나지 않는 교회들을 고치고 치료하사 이 땅의 모든 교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참 회개가 있는 교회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 교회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배울 때마다 놀라움으로 가득 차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깨달음의 은혜가 있도록 하시고, 교회마다 주께서 고치기 원하시고 전파하기 원하시고 가르치기 원하시는 바를 밝히 알도록 하여 주사 말씀을 깨닫는 모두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고침받고 가르침받으며 두려움이 아닌 기쁨으로 전파하는 자 되길 원하오니 저희 삶에 변화를 이루어 주시길 간구합니다. 말씀을 가르치며 하나님의 은혜를 전파하는 새힘교회 이강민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육신의 연약함이 말씀을 연구하는 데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영적 권세로 모든 악한 것을 능히 이기도록 하사 진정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언제나 담대히 버티는 힘을 소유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참으로 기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참으로 즐거워하며 두려움 없이 참 기쁨과 참 즐거움으로 주님이 누구이신지와 하나님께서 하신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전파하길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